이렇게 미세플라스틱의 주 원인이 스티로폼 부표인데, 이 스티로폼 부표를 가장 많이 쓰는 곳은 다름 아닌 김 양식장입니다. 김 양식장 부표 대부분이 여전히 스티로폼 소재인데 정부의 지침은 너무 쉽게 헐거워졌습니다. 이어서 양현승 기자입니다.
수출 효자로 꼽히면서 바다의 반도체로도 불리는 김. 전국 생산의 8할을 차지하는 김 생산기지 전남에서는 해마다 양식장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스티로폼 부표도 함께 증가하는 것. 전체 스티로폼 부표 발생량의 60%를 김 양식장이 차지하는 데다 스티로폼 잔해가 김에 붙을 우려가 있어 친환경 부표로 교체가 시급합니다. 그러나 어선과 정치망 등 다른 어업의 요청을 이유로 정부가 올해부터 김 양식장 우선 배정 규정을 삭제하면서 전복 가두리 양식장 등의 예산이 더 많이 쓰이게 됐습니다.
지침은 따로 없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포괄적입니다. 연안 어장에 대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줄잡아 2,670만 개에 이르는 전남의 김 양식장 스티로폼 부표 가운데 교체된 건 고작 340만 개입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발생주의 원칙에 의해서 부유식김에서 가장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유식김 면적이 가장 많은 곳부터 선행적으로 예산이 집행돼야 되지 않겠는가.
업체의 친환경 부표가 양식 준비 시기까지 납품되지 못하면서 올해 사업량 절반을 포기하고 예산 반납을 검토 중인 곳도 있고,
친환경 부표를 가지고 김양식 시설물을 결속을 해야 되나, 기존 발포성 스티로폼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까 그 사업을 다 추진하지 못하겠습니다.
국비와 지방비 등 70% 보조금이 지원되더라도 일반 스티로폼 부표보다 비싼 것도 친환경 부표 보급 활성화의 걸림돌입니다.
30% 자부담이면 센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민들이 모든 것이 지금 자부담이 40%, 30%인데 자부담금 자체를 좀 내려주는 것이 어민들의 선택을 원활하게 한 것 같아요.
또 친환경 부표 교체 실적 등 미세 플라스틱 저감 노력은 감안하지 않은 채 양식장 면적, 자치단체 신청량만을 기준으로 예산을 나누는 방식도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양혜승입니다.